안녕하세요. 만산동 바위솔입니다. 오래간만에 인사드리네요. 오늘은 꽃이 예쁘게 폈어요. 이게 어, 개진달래라고도 하고 산, 음, 철쭉이라고도 하던데 너무 예뻐요. 이게 요렇게 저희 정원에 활짝 폈어요. 이제 새파랗게 이렇게 단풍나무들이 싹을 틔워서 초록초록해졌습니다. 자, 저희 바위솔들도 이렇게 많이 깨어나서 알록달록 예쁘게 예쁘게 이렇게 아직 다는 아직 깨어나진 않았어요. 그런데 이렇게 예쁘게 지금 깨어나고 있습니다. 얘는 체리예요. 지금 진달래가 떨어져서 이렇게 아직은 제가 이게 정리가 아직 조금 덜 됐어요. 그런데 구독자님들께서 기다리실 것 같아서 아직 정리가 안 됐는데 제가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유토피아. 유토피아도 지금 깨어나고 있어요. 얘는 다크엔젤이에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네. 화면이 제게 좀 안 좋은지 영상을 보면 약간 흐리더라고요. 아직 여기는 겨울에 죽었는데 아직 작업이 안 됐어요. 이게 거미 바위솔인데 거미가 다 죽은 것 같아요. 원래 잘 안 죽는데 너무 추워서. 포트 레드 와인이고 얘는 그다음에 얘는 마호가니.
얘는 레인보우, 얘는 모스로즈. 꽃잎 떨어진 거 보세요. 영상보다는 실제로가 더 예쁜 것 같아요. 하베더보이도 이제는 막 이제 깨어나면서 자구를 달면서 나오는 것 같아요. 얘가 하이디필러인가? 어, 맞네. 하이디필러. 그다음에 얘는 로즈킨이고, 로즈킨이고, 얘는 매두창이에요. 저희는 종류가 정말 많아요. 알로그래마. 얘는 알로그래맘하고 붉은 바위솔하고 섞여 있어요. 얘는. 얘는 독일 아트. 홍벌과 베이비스타. 여기도 아직 작업이 안 돼 있어요. 얘도 다 죽었거든요. 제가 세덤 종류를 많이 심었는데 다 죽었어요. 지금 얘네들은 조금씩 남아있긴 해요. 네. 근데 이제 여름 되면은 많이 깨어나긴 할 텐데 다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얘도 예쁘죠? 얘가, 얘도 포트 레드와인이에요. 얘도. 그리고 제가 여기다 와송을 심었네요. 식용, 식용 와송. 또 이 와송이 커가는 모습을 제가 올려드릴 거예요. 얘가 아모레라이트. 얘도 추위에 되게 강해요. 아유, 연화 좀 보세요. 너무 예뻐요. 이게 지금 물을 머금고 있는데 진주 같죠, 진주. 응.
아유, 풀도 있네. 얘는 세네카 어글로우. 깨도 났네요. 들깨. 홍학도 너무 예쁘죠? 홍학. 다이크도 지금 자구가 따글따글하게 지금 나오고 있네요. 엠버그린도 그렇고. 아휴, 얘도 체리예요. 개인적으로 체리, 어, 이런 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유토피아. 이런 거 다 떼줘야 되는데 제가 바빠서 아직 떼주질 못했어요. 그런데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네요. 아, 칼라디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정말 단단해요. 너무 예뻐요. 아, 정말. 이쪽은 햇볕이 있어서 색깔이 빨갛게 들었고 얘는 지금 아직 햇볕이 없어요. 그래서 쟤는 초록초록하네요. 지금은 여기 봄, 이제 봄이라 여기는 꽃들이 한창이고 이제 초록초록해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게 저희 정원입니다. 아직 여기가 정리가 덜 됐어요. 여기 보시면 골드너겟도 이렇게 있고요. 지금 모종을 이렇게 해놨어요. 다시 작업을 하려고 이렇게 모종도 해놓고 요거는 담쟁이 넝쿨. 이게 가을에 물들면 너무 예뻐요. 다람쥐꼬리. 얘는 돌단풍. 너무 예쁘죠? 정말 저 혼자 보기 너무 아까워요. 이렇게 바닥까지 지금 내려놨어요. 진열할 데가 없어가지고 아직 정리가 덜 돼서 바닥에다도 이렇게 내려놓고, 이거 연화는 이제 깨어나고 있어요. 테라코타 베이비. 얘는 아만다. 추워서 화분이 다 깨졌네요. 이 소나무를 이렇게 겨울에 짐승이 와서 다 이파리랑 다 잘라 먹었어요. 살지 죽을지는 모르겠네. 매두창이 정말 이렇게 정말 이게 크고 어, 색깔이 오묘해요. 얘는 목단인데 목단이 작년까지만 해도 그냥 푸릇푸릇하니 안 예뻤거든요. 아, 근데 너무 예뻐요. 색깔이 올해 처음 제가 색깔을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보여드릴 게 너무 많은데 아직 정리가 안 됐어요. 얘가 아델 헤이드거든요. 정말 예뻐요. 색깔 좀 보세요.
정말 예뻐요. 얘가 제가 벨벳인 줄 알았는데 선버스트 같기도 해요. 제가 이 이름 표기를 잘못한 것 같아요. 저게 선버스트 같아요. 이렇게 저희 정원이 지금 아직 정리는 좀 덜 됐지만 음, 지금 봄을 맞이해서 너무 예뻐졌어요. 며칠 있다가 제가 다시 정리가 깨끗하게 되면은 다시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